아웃사이드가 들어갔다 이거잖아. 근데 봐봐. 대신 자연스럽게 바꿔야 돼. 봐봐. 이렇게 갔어. 그럼 어때? 밀어봐. 밀으면 어때? 봐봐. 내가 이쪽으로 바꿀 수도 있는. 근데 이쪽으로 바꾸면 어때? 지금 들어간다는 생각 못 하잖아. 근데 이거 열고 봐봐. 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돌리면서. 어, 밀어봐. 나 밀어도 어때? 밀어도 어때? 어, 어, 이런 식으로. 앞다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대신 어때? 다시 빠지더라도 어때? 빠지더라도 어때? 해봐. 아, 아. 이렇게 해서 치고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이쪽으로 왔는데 봐봐. 지금 봐봐. 스텝을 하면, 스텝을 지금 넣고 빼는 거잖아. 이렇게 잡았더라도 잘 봐. 얘가 봐봐. 해서 바꿔봐. 해서 이렇게 왔어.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바뀌었지. 그럼 이 회전축을 이렇게 내리면서 어때? 아, 봐봐. 가져오는 연습을 해야 되지. 넣고 봐봐. 빼고 어. 벌리고 봐봐. 여기서 갖고 그대로 잘 봐봐. 얘를 그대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어때? 다리가 따라오지. 이렇게. 그럼 어때? 여기서 어때? 들었을 때 봐봐. 뒤에서 맞추고 어. 치고 들어가고. 그러면 어때? 열고 들어가고 뒷다리가 어때? 나오면서 치고 봐봐. 열면서 어때? 나가면서 들어가고 끄집고 와서 어때? 회전시켜서 어때? 낮춘 상태에서 어때? 열고 발목 들어가고. 그럼 세 가지 또 나왔지. 해서 바깥으로 뭐 이렇게 바깥으로 해도 돼. 이렇게 왔어. 그럼 어때? 이렇게 밀면서 들어가도 되겠지. 이렇게. 지금 하는 동작에서만 똑같은 봐봐. 결에서 넣고 뺏고가 지금 봐봐. 네 개, 다섯 개 타이밍 나오잖아. 어? 그래 안 그래? 또 목 쪽으로 가도 되고. 요거 타이밍을 봐봐. 하나에서 한 타이밍에서 지금 다리 하나 실어서 넣고 빼고 회전시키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봐봐. 한 그러니까 어때? 당하는 거야. 똑같은 동작에서 지금 봐봐. 세 개, 네 개가 이렇게 나와. 알았지? 한번 집중해봐. 한번 해봐.